형들께 알려드릴 꿀팁이라고 할까요, 형들? 알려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올립니다. 엑스씨엘 알죠, 형들? 엑스클론 엔에프티. 자, 이거 형들 어, airdrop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일단 트러스트 라인 신청하되 형들이 선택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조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자, 이거 형들 엔에프티 airdrop을 받기 위해서는 리플 다섯 개 이상 가지고 형들이 엑스씨엘을 구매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자, 형들 저는 넉넉 잡아서 리플 열 개를 어, 가지고 엑스씨엘을 매수했습니다. 매수해서 영 점 영오세 개, 영 점 영오삼 이렇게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, 자, 제가 알기로 형들 이 엑스클론 엔에프티가 리플 백이십 개라고 합니다. 자, 냄새를 맡고 있는데 일단 형들 신청하시고요. 나중에 또 뭐 어떻게 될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이 airdrop이 언제 스냅샷 되는지 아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일단 형들 들은 정보로 제가 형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엑스씨엘 형들 살펴보시고 한번 또 주먹 쥐고 기도를 한번 해봅시다. 올해 한 번 더 형들 성투를 희망해야죠. 고맙습니다.
내 따라해서 손해본 사람 있습니까?